안녕하십니까, 블루밍홈 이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조립해 볼 상품은 플라이 좌식 책상입니다. 택배로 받으시게 되면 이 상태가 될 거고요. 이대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립 설명서 순서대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는 필요한 부품들이 있고요. 1번부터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3번하고 4번 부품 C번 나사로 조립하는 겁니다. 나사는 요 안에 들어있고요. 안에 보시면 비닐에 자그맣게 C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3번 부품하고요, 4번 부품. 설명서에 보시면 3번에 나무판 위에 구멍 3개만 있는, 반대편에는 구멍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지금 3개만 있는 쪽 부분하고 여기 4번 부품을 이렇게 합쳐지는 겁니다. 일단 나사로 헐겁게 조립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1번이 끝났고요. 다음 2번은 3번과 7번 조립입니다. 금방 조립한 3번에 7번을 합치는 거고요. 뒤집은 상태에서 이렇게 부품은 A 부품이라고 저희가 casing이라고 얘기하는 부품들이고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여기에 꽂아 주시고요. 이렇게 꽂으면 그 다음에 이 casing이라는 부품에 동그랗게 표시된 부분이 여기 나사 머리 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넣고 옆에 쪽도 똑같이 이렇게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를 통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2번이 완료됐고요. 다음은 3번이고요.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부분에 2번이라고 되어 있는 합판을 연결하는 겁니다. 2번이라고 되어져 있고요. casing이 있는 쪽이 바깥쪽으로 보입니다. 조립하는 부품은 아까 사용했던 C번 부품. 이렇게 하시면 3번이 완료되고요. 4번 조립을 하겠습니다. 여기 양쪽에 5번하고 6번 부품을 사용합니다. 5번 부품하고요, 6번 부품입니다. 조립을 이렇게 할 거고요. 여기 구멍이 나 있는 쪽에는 B번 목심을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casing 부품을 안쪽에 보시면 똑같이 casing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 아까 했듯이 똑같이 조립을 하시면 되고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조립을 하면 4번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5번 조립입니다. 여기 1번이라고 쓰여있는 부품을 여기 상판에 이렇게 덮는 작업입니다. 흰색 있는 부분에 casing을 다 조립을 해주시고요. 여기 구멍들이 있거든요. 여기에 똑같이 casing을 넣어서 시계 방향으로 쪼아주시면 됩니다.
5번이 조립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마지막 6번 책상 되는 부분인데요. 이 판을 여기에 본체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되는 경첩 2번 부품, 그 다음에 나사 D번. 일단 경첩을 책상 쪽에 먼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부분이니까 경첩이 똑같이 이렇게 접힐 수 있어야 되는, 이렇게 조립을 하신 다음에 여기 상판에 조립을 할 거고요. 수평을 맞추신 다음에 여기에 헐겁게 살짝 걸쳐서 조립을 먼저 하시고, 이렇게 조립하면 여기 6번이 완료됐고요. 마지막 7번은 책상이 이렇게 다 끼고 할 때 부딪히는 부분, 여기에 스티커를 붙여주는 부분입니다. 이 작은 F 부분이라고 좀 해난 여기에 붙이셔도 되고요. 여기에 붙이셔도 되고 다 조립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다리를 접으실 때는 여기 다리 부분을, 넓은 부분을 이렇게 주먹을 쥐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접을 수 있습니다. 펼 때는 그냥 당겨서 펴면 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